이즈마일로보 시장을 찾았다. 이 시장은 이즈마일로보 크렘린으로 불리는 목조 건축물과 붙어 있어서 겉에서 보면 성처럼 보인다. 안으로 들어서니 가게마다 러시아의 다양한 기념품들을 진열해 놨다. 구경도 하고 기념품도 살 겸 모스크바 관광의 필수 코스가 됐다는 이 시장에는 가격표가 따로 없다. 흥정을 잘해야 한다. 흰색 바탕에 파란 무늬가 있는 이 도자기는 그젤이라고 부르는데 러시아의 전통 도자기다. 인류가 사용한 가장 오래된 보석으로 알려진 호박으로 만든 장신구들도 진열돼 있다. 벼룩시장처럼 각종 중고품도 팔고 있었다. 이건 차를 끓이는 주전자란다. 러시아를 상징하는 그림을 새긴 접시와 컵들에는 푸틴 대통령의 얼굴도 보인다. 가장 많이 진열돼 있는 것은 러시아의 전통 목각 인형 마트료시카다. 인형 속의 인형, 열면 그 안에서 더 작은 인형이 계속 나오는 마트료시카.
Давайте я вам открою все внутри, покажу, что внутри. Внутри будет по сказке развивающийся сюжет. Сказка Пушкина. Самое-самое маленькое будет тоже с лицом, с глазами. Все как положено.
마트료시카는 1890년대 러시아 농촌 지역에서 어린이 장난감으로 만들기 시작했다고 전해진다. 시장 한켠에는 음식을 파는 곳도 있다. 중앙아시아 지역에서 시작돼 이제는 러시아에도 널리 퍼진 꼬치구이 샤슬릭이다. 음식점 주인도 우리말을 하는 걸 보니 한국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가 보다.